우와. <laughs> 컵케이크 됐네.
어떻게 머리를 해줄까요?
막 이러지 않냐?
어, 맞아. <laughs> 오잉.
어떤 머리를 해줄까요?
이 소리는 거꾸로 했다. 아, 예쁘다.
어떤 머리지 이게? 짠 이렇게. 짠 이렇게.
우와, 예쁘다.
우와. 정말 멋진 머리군요.
구멍이야 소시지야?
지금 누구를 색칠하고 있나요?
브레드 이발소입니다.
사장님인가요?
네.
내가 사장님인데.
뭐가요?
잘하지 않아? 찬호야, 아빠 목소리? 브레드이발소 사장님 이렇게 말하잖아.
아닌데?
안녕하세요.
아니야.
브레드 이발소입니다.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눈 감아. 표정 웃기다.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하나한테 공격해봐. <laughs> 사랑 야르지.
이소리 재밌어?
<laughs> 찬호야, 이리 와봐. 젠가 해보자. 어우씨, 잠깐만. 너무 무거운데? 아빠랑 해볼까 그럼?
아니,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엄마야, 엄마.
오빠 차례야.
기다렸다가
밀리지가 않아.
밀어야지 그냥.
찬우 차례야?
네, 찬호.
아, 자.
마음이 아픈 거야? 거기가 아픈 거야?
아,
봐봐.
마음이 아픈 거 아니야, 마음이?
오빠 다쳤어. 다이어트 젠가 안 돼.
요 녀석 아주.
젠가도 지고 몸도 무너지고. 느낌이 신기해, 이솔아?
초디가지.
조개 껍질이야?
꼭기 그자.
응, 고맙습니다. 어이, 그걸 왜 주는 거야?
나까지 이러는 거 처음이다.
<laughs> 이솔이는 무슨 뭐 걸린 것 같은데 어디? 물고기 같은데? 낚싯줄에 걸린. 낚싯줄이 아니지?
그물.
그물에 걸린 물고기 같은데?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얘들아, 저것 봐.
그래, 저는 뛰어.
뛰어! 안 돼!
아니, 제자리에 뛰는 거 말고. 뛰어.
빵.
쿠키다! 뭐 책 엄청 많다.
음.
읽어야지. 위대한 도전.
우와.
으악! 얘들아 이것 봐. 이야! 예쁘지? 여기.
야, 귀여워라.
<laughs> 찬호 여기 있는데. 아빠 저기로 보는데.
엄마 이거
자, 하고 내가
자기야, 나 여기 있어.
던져! 오빠한테 던져야지.
아빠한테 줘. 던져, 아빠한테. 어이, 발로 차, 이 소리. 발로. 발로.
빵 해, 빵.
아이고, 잘했다. 한 번 더.
빵!
발로 아빠한테 줘.
빵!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뛴다, 자기야, 나. 실력이 정상으로 돌아왔어. 내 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문제 많아.
뛰어. 왜 안 뛰어?
갈 수 있어.
응. 내려갔다 와봐. 내려가보자. 내려가보자, 우리도. 어이구.
토토로 숲에 온 것 같아.
그러게.
와우.
봐봐. 물 딱 좋아. 온도.
으아, 차가워.
물 엄청 깨끗하지?
아니, 차가워.
물 진짜 맑다.
맞아.
여기 수건이나 이런 거 갖고 오면 너무 좋겠다.
찬아, 어때? 시원해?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옷 없어.
하나 잘 봐. 물새집이 아빠 가는 거.
진짜 잘한다.
아니, 자기 이거 좀 들어. 아니.
와, 진짜 잘한다.
잘했지? 잘 봐, 이거야, 이거.
<laughs>
잘했지?
알았지?
이거다!
이거다!
갈까? 물새집이만 하면은 끝이 없다. 될 때까지 해야 돼서. 어? 잠깐만, 이거 느낌 좋은데?
가자.
가자. 이슬아, 가자.
얘들아, 가자.
다음에 또 오자. 여기 나중에는 여름에 수영하러 와야겠다.
아빠.
어, 봤어?
이건 어떠냐?
잘했다.
이 콧돌. 까꿍.
가끔.
까꿍.
응, 이솔이 올라가 보자.
아빠도 빨리 와봐.
응.
아빠도 빨리 와봐.
응.
아빠도 와봐.
진짜 자기야, 얘 겁이 없어. 와, 어떻게 이걸 올라갈 생각을 해? 아이고. 찬아, 이 소리 좀 잡아줘. 우와. 가자.
다시.
하나야, 이거 위험하잖아, 이러면. 자, 가보자, 이소리. 출발!